구진득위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진득위격, 구, 글구자, 동방징자, 얻을 득자, 벼슬이자, 격식격자. 동방에서 글을 하면 벼슬을 얻는다. 구진득위격, 그렇게 표현도 되겠죠. 구진득위격. 상당히 좋은 사주팔자 중에 아주 좋은 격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구진득위격. 구진득위격은 무기, 무토와 기토일이 해묘미나 인묘진 목국을 얻어 관성이 되거나 신자진 수국을 얻어 재성이 되면 이것을 구진득위격이라 한다. 구진득위격은 고시자가 있고 언론인, 정치인, 법인, 군인, 부귀하는 재벌인들도 부귀 구진득위격에 있습니다. 무기일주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람이 근엄한 모습을 가지고 있겠죠. 무토, 기토, 토의 기운을 가지고 세상을 태어난 사람은 조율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토와 기토, 그러니 부귀공명하며 이 사주팔자도 대운의 흐름에 논하면 되는 것입니다. 구진득위격. 구진득위격은 무기일의 해묘미 인묘진 목국, 해묘미는 삼합으로 이루어지는 목국이고 인묘진은 단국으로 이루어진 목국이죠. 그러니까 해묘미 인묘진 목국을 얻어 관성이 되거나 무토에서는 목국이 목국 토한이 관성이 되겠죠. 관성이 되거나 신자진 수국을 얻어, 신자진은 토국 수한이 재성이 되는 거예요. 재성이 되면 이것을 구진득위격이라 한다. 이 격을 보면 무기일이 해묘미 인묘진 목국을 얻어 이루지 못 않아도, 해묘미 글자가 다 없고 인묘진 글자가 다 없어도 이루지 않아도 석자 이상 목국을 이루면 구진득위격이 성립이 된다는 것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구진득위격에는 무진일, 무신일, 무자일, 무인일 이렇게 됐고, 기해일에는 기토에는 기해, 기묘, 기미, 해묘, 인, 신자진, 인, 해묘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신, 신자진 인월생이고 기토는 해묘미로 이루어져 있는 사주팔자를 구진득위격이란다.
이 격은 관으로 구성될 때는 귀하고 재국으로 구성될 때는 부한다. 이 격은 관으로 구성, 인묘진 해묘미로 이루어질 때는 귀한 사람이 되고 무기일주 신자진 수국으로 이루어지면 부, 부자가 되는 팔자입니다. 또 재국으로 구성이 될 때는 겁재를 기하는 것이며 형충 또한 기하는 것으로 세운대운에도 마찬가지다. 형충파에 형과 충이 있으면 안 된다. 희신 좋은 것은 신왕하면 좋다. 근데 무기일주의 신자진이나 무기일주의 인묘지 해묘미는 신왕, 신강할 수가 거의 없는 팔자입니다. 약간의 이 고서에 써 있는 문제가 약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신은 충파 제국 성국되면 겁재를 기한다. 관국으로 성국되면 상관을 기한다. 관은 관국으로 성립되는 것은 인묘진 해묘미로 됐는데 그 관의 상관, 기토나 무토나 기토의 상관은 식상은 경금 신금이 중에 무토에서는 <clears throat> 신금이 상관이 되겠죠. 비식상하기 때문에 일주가 허약하고 살이 왕하면 재화가 생기는 것이며 형충파해를 만나도 불리하니 일주가 심히 태약하여 종재나 종살이 되면 길하여진다. 그것도 약간 구진득위격은 내격과 같이 신강신약으로 구분하면 된다. 구진득위격의 팔자를 한번 보면 정묘년 계묘월 기미일 갑자시 기토일간의 해묘미 중에 묘묘미로 세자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구진득위격을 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가 이 사주팔자를 가만히 보면 월주에 편관 묘목이 있고 계수가 있으니 재생관격 또는 편관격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주팔자에가 관이 왕성하기 때문에 이렇게요. 팔자에 가보면 이 사주는 편관격 자묘유는 자생으로 격을 이루기 때문에 묘가 편관격 이렇게. 그런데 묘묘미로 합 삼합국을 이룰 수 있다 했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구진득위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기미 일주, 일주로 태어나서 관성과 재성이 왕하니 이 사주는 관이 왕할 때에는 식상이 용신이 되는 겁니다. 식상, 식상용신이 되는데 사주팔자에 식상이 보이지 않고 묘목을 설할 수 있는 정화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정화를 용신으로 사용하지만 식상운도 대발한다. 격국은 구진득위격, 이렇게 묘목에서 편관격. 이 사주는 기미일주의 묘묘미 목국을 이루어 구진득위격이라고 한다. 기토일간이 묘묘미 목국을 이루고 시천간이 갑목이 투출되어 신약사를 이루고 있어 연간 정화를 용신으로 취한다. 왜냐하면 묘 관성을 설하는 인수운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간 기토 또한 미중기토에 유군하여 음인이 되고, 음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비인, 음인, 아 이것을 한문으로 쳐줘야 되겠네. 음인, 잘못했다. 음인, 음인이라는 것을 이렇게 음인 이렇게요. 음인이 있어 이렇게요. 묘미 합으로 음인과 편관이 연좌하여, 연좌했다는 것은 이렇게 여기도 편관이 있고 여기 음인이 이렇게 비견에 음인이 있어 연좌하여 이 말입니다. 연좌, 편관과 양인이 동조한다든가 편관과 음인이 동조하면은 우리가 이런 사주가 된 사람들은 장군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봐보죠. 묘미 편관이 묘미 합으로 음인과 편관이 연좌하면 장수가 된다고 한다. 음인도 있고 양인도 있습니다. 양인도 있을 때 양인과 편관, 음인과 편관 이렇게 됩니다. 장수가 되는, 요새 말로 별을 나는 팔자가 된다. 그러나 사주 원국이 좋지 않을 때는 아나무인, 불량배, 도살업 등 살성을 하는 직업인이 되는 경우도 있다. 이 사주의 대운을 보면 임인대운에는 크게 바라지 못했으나 신축대운부터 병이 목을 제거하니, 이렇게요. 한번 봐볼까 다시. 신축대부터 이렇게 임인대운에는 목기가 있고 왕성하여 힘들고 어려웠으나 신축대운부터는 이렇게 신금이 정관 갑목을 병을 제거하여 주니라 소리입니다. 신축대운부터 병인 목을 제거하니, 이 말은 병이란 말은 뭐냐면 이 사주팔자를 기토를 극하는 정관, 편관, 편관이 왕성하여 이걸 보고 병이 되는데 이 병을 없애주는 것이 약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약신이 병을 목이니까 약신은 금이 되겠죠. 신금, 경금이 약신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인 목을 제거하는 출중한 기운이 들어와 군인 장교가 되어 군생활 하다 장군이 된 사주다. 이렇게 양인과 편관, 비인과 편관 이렇게요. 살인이 상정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관살이 왕성할 시는 식신이 용신이 된다. 상기 사주도 관살이 왕하여 관인 목이 병이 되면 병을 제거하는 금이 약이 된다. 병약법을 잘 공부하시면 됩니다. 사십 세 묘대운의 관운이 들어 이혼한 팔자, 곧 건명 남자 팔자인데 병신년 기해월 기묘일 신미시로 이 사주는 기토일간에 해묘, 해묘미 목국을 이루고 병화가 투출되어 있으니 아름다우나 사주팔자가 기하는 신금이 있고 신금이 식신신금과 상관식신이 있어 아름답지 못하다 이런 겁니다. 역마살 기토에서 신의 역마고 천을귀인이 있으며 편관에 도화가 있고 기토에 음인이 있으니 남자가 사주팔자가 편관과 음인이 동조하면 장군이 된다 했으나 이 사주는 신금이 존재하여 약간 파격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용, 이 사주는 십 대운에 해당되는데 병신이 양간으로 이렇게 돼 기해, 그 다음에 경자신축 임인겸의 갑진으로 이렇게 사주팔자가 흘러가는 사주입니다. 용신은 화고 선우는 화토 금이며 아군은 수, 해자축, 목, 육묘진 목우는 아군에 해당된다. 기토를 기토, 기토, 병화, 미토가 있지만 기토가 해수, 정재가 있는 자리에 등령을 월지를 등령하지 못하여 해묘미로 목국으로 변하여 이렇게 신약한 사주가 되었으니 토를 극하는, 흙을 극하는 해수, 해수 물을 극하는 또는 해자축 수왕절에 차가운 기운이 있어 화를 용신으로 취하는 법이 있는데 조후용신법이라고 합니다. 조후용신법.
조용신에 의해서 화가 용신이 되고 또 화기가 있을 때는 수를 극하는 토가 용신이 됩니다. 토하고 화가 용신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걸 잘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구진득위격은 관국으로 성국이 되면 귀하게 되며 상관을 기하는 것이다. 이걸 중요하죠. 구진득위격은 구진득위격은 기토일간이 해묘미 사막 목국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거의 신약하겠지요. 그러나 구진득위격은 신강을 요한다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월령의 미월 출생이면 신강한 경우도 있지만 상교와 같이 명은 신약사주가 되어 화토가 용신이 된다. 제가 아까 화가 용신이 되는 것은 해자축 수왕절에 태어난 사람은 조용신으로 화를 쓰고 화기가 사주팔자에 있을 때에는 토, 무토를 용신으로 쓴다. 팔자를 논하는 방법은 억부법도 있고 억, 억부법도 있고 병약법도 있는 것이며 조후법도 있는 것이다. 해묘미 목국은 기토일간이 병이 되는 것으로 금운 또한 선운이 된다. 금운이 들어오면 아주 좋은 선운이 되는 것입니다. 구진득위격은 관성으로 이루어지면 국록진이 되는 것이 가장 좋은 팔자다. 이명을 논하는 이유는 구진득위격으로 격을 이루었으나 관성으로 이루어진 명예 기하는 신상관이 연재 있으므로 파격이 되어 일반 공무원으로 근무 중 대운이 인묘진 인묘목 아군이 흐르고 아군으로 흐르고 계묘 대운 중 이천삼 년 계미년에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 살왕하니 살이 너무 왕하여 아군이 되어 부부가 이혼한 사례다. 이사주팔자가 보시면 정재가 해묘미로 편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리왕에서 회사를 관이 관이 사리왕하면 직장이 이동수도 있고 직장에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헤어지게 되는 비운이 돼서 이혼하게 된 사주다. 또 하나를 보시면 갑인년 정묘월 무진일 기미시 무토일간에 인묘진 동방목국을 이루어 있고 갑목에 두출되어 있으며 또 정화가 숙이 되어 있는 숙이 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정관, 편관, 무진의 백호와 처성인묘가 들어있으며 진중에는 을계무, 관이, 정관이 들어있고 정재가 들어있기 때문이며 처성인묘, 토, 무토에서 진토는 신자진수국의 묘지가 되기 때문에 처성인묘가 입격되는 것입니다. 기밀의 천을귀인, 갑목격은 축과 미가 천을귀인입니다. 이 사주는 갑목일간이기 때문에 갑목연주 연간이기 때문에 사주팔자 정미, 정묘 무진기사 경오심 임식계로 진사오미 신유술로 흐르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무토일간의 지지가 인묘진 동방 목국으로 구진득위격이다. <clears throat> 이격은 관으로 구성됐던 귀하고 재국으로 구성될 때는 부한다. 이격은 관국으로 구성될 때는 상관을 있으면 안 돼. 상관을 기하는 것이다. 이 격은 관국으로 구성이 될 때는 상관을 기하는 것이다. 정묘월주는 관인상생이다. 정묘월주 이렇게 보시면 정묘 이렇게 정묘는 관인상생 이렇게 관인상생이다. 이 명조는 무진일주가 간여지동, 무토 진토, 그래서 간여지동이라 하는 거죠. 간여지동, 손재, 상처 이렇게 간여지동, 천간과 지지가 똑같은 글씨가 있으니 이 얘기입니다. 간여지동, 부부 불화할 수 있는 것이요. 백호로 무진은 백호살로 혈광, 진중의 을은 자식, 개는 개는 정재로 처로 육친간의 혈광사, 사고 등 나쁜 일이 생긴다. 처자식의 문제가 있다 이 소리입니다. 무진백호는 무진은 진토가 수의 고지로 처성인묘다. 처를 묘지로 보내는 팔자가 될 수 있다. 무일간의 인묘진 동방 목국 지지에 동방 목국 지지에 갑목이 갑목 갑목 투출하고 투출과 병화 숙이 되어 투출하는 이게 숙이 투출에 숙이 되어 병화 숙이 되어 숙이라는 말은 빼어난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 숙이 되어 어디 봅시다. 숫자가 여기 숙이가 없네. 빼어날 숫자.
아, 여기 있다. 수기로 아름, 병화 수기로 아름답다. 이 사주는 관국으로 구성되고 상관이 신경금이 없어 청수한 진격이다. 이 사주는 인묘진 목 방국을 이루고 미토가 더해져 혼국이 되었다. 혼국인 인묘진은 방국이지만 해묘미가 되는 것을 혼국이라 합니다. 해묘미 해자는 없지만 묘미가 된다 이 말입니다. 만일 미토가 없었으면 무토일주의 기세가 허탈하고 또 천간의 갑목에 투출하여 살왕으로 보는 것이다. 무토일간이 진토에 큰을 해야 하나 진토는 인묘진으로 목국으로 화하여 사용할 수 없는데 다행히 사주에 기미가 있어. 기미토가 있어. 무일간이 관통을 하는 것이다. 이 사주는 미토가 있어 신살양정이 되어 해묘미로 이렇게 명리를 얻을 수 있는 명국으로 고시에 합격하여 명리를 얻은 사주다. 그러나 오행수를 보면 토가 네 개, 화가 하나, 목이 세 개, 수가 없고 금이가 되었지만 영희가 되었지만 진토는 인묘진 목으로 화하여 지지의 목국을 형성하고 미토는 묘미가 합이 되어 강변유약이 된 것이다. 용신은 그래서 강변유약이 돼서 사주팔자가 인묘진 목국우 인묘진이 됐고 해묘미 목국이 되어 강한 것이 다섯 개가 있지만 강한 것이 약해졌다는 소리입니다. 강변유약이 되어 용신은 정화, 선우는 화운과 금운 이렇게요. 아구는 수목운, 이 사주는 인묘진 목국을 이루었으나 설하는 정화가 월간의 수기하에 더욱 아름답다. 무진일주는 간여지동이 되고 백호살 처성인묘가 되며 수재국이 전무, 수재성이 전무하고 진토는 수의 고지로 손재 상처의 팔자는 면하기 어렵다. 사주팔자를 보다 보면 이렇게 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구진득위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